한국과 미국 사회에 많은 문제가 있고 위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결국 그것은 교육의 위기에서 기인한다고 많은 분들이 말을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그 시대와 사회의 바탕을 형성해 주는 것이 교육인데 오늘의 교육에 무엇인가 잘못이 있고 결함이 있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요새 한국 사회에서 대학교 가기가 그렇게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그저 서울에 있는 대학만 가면 서울대학에 갔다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약간 떨어진 대학에 들어가면 서울약대에 입학이 되었다 그러고, 서울에서 상당히 떨어진 대학에 들어가면 서울상대에 입학되었다고 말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수, 삼수, 사수 하다가 자살하는 젊은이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교육에 이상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얼마 전에 서울에서 신학교 교수로 있는 분이 이곳에 들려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요새 신학교도 대단히 들어가기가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사 대 오 대 일이 되었고 금년에 제일 신학교에서 높은 입학률은 구 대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고 우리는 은혜 시대에 입학을 해서 공부를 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심지어 삼수, 사수, 오수까지 하고 신학교에 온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학교 교수에서는 이 학생을 붙여줘야 하느냐 붙이지 말아야 하느냐 토의를 장시간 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결국 그러면서도 오늘 사회에 교육의 위기의 핵심이 어디 있느냐 묻는다면은 저는 오늘 교육이 한마디로 말해서 너무 지식교육, 인포메이션 교육, 기술교육에 치중을 하고 인간교육, 사람 때문에 교육, 한 인간을 변화시키고 인격자로 키우는 교육에 등한시하고 실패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있다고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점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인간교육, 예수님의 인격교육, 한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는 가치관 교육에 우리의 관심의 눈을 돌려봐야 할 줄 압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어서 하신 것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신 일이 있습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두 가지 방법으로 하셨습니다. 하나는 기적을 행하심으로 하셨고 다른 하나는 교육을 통해서 가르침을 통해서 하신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교육을 우리가 살펴보면 여러 가지 특징을 찾을 수 있지만은 대개 몇 가지 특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하나가 비유를 통해서 언제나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영어로는 스토리텔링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쉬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심오한 진리를 설명해 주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 실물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를 설명해 주신 일입니다. 예수님은 실물 교육의 천재였고 선구자였습니다. 예수님은 실물 교육이 갖다주는 효력과 영향이 얼마나 크다고 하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자연을 거닐시고 사물을 대하실 적에 여사히 보시지 아니하고 언제나 그 크고 적은 사물을 통해서 인생의 깊은 진리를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예를 들면 들에 핀 백합화를 보시면서 공중에 나는 새를 보면서 천국의 오묘한 진리를, 심오한 진리를 파헤쳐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인생을 보고 역사를 보고 사물을 볼 적에 교육적인 눈으로 언제나 보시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인생을 보고 사물을 보고 역사를 볼 적에 예수님이 지녔던 교육의 눈으로 보는 안목을 키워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과제인 줄 압니다. 그때 우리는 보다 더 풍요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인생을 보다 가볍고 뜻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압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산야에 서 있는 몇 그루의 나무를 바라다 보시면서 나무와 열매의 관계를 통해서 참으로 중요한 인생의 심오한 교훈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것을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간을 나무에 비유한 것을 흔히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고려시대나 이조시대의 시조를 읽어봐도 꿋꿋이 절개를 지키고 의지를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을 청송에 비유를 했습니다. 또 큰 인격자, 큰 인물을 거목이라, 큰 나무라 이렇게 묘사하는 것을 우리가 듣습니다. 흔히 우리 이민 생활도 나무를 옮겨 심는 이식에 비유를 합니다. 우리가 나무를 이식해 보면은 어려서 나무를 옮겨 심으면은 뿌리를 잘 내리고 잘 삽니다. 그러나 너무 큰 나무를 옮겨 심으면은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죽는 경우를 많이 경험합니다. 우리가 십 대, 이십 대 이민을 오게 되면 새 땅의 새 문화에 잘 뿌리를 내려서 적응을 합니다. 그러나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민을 오면은 새로운 문화 풍토에 뿌리를 내리고 적응해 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을 합니다.
이 점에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하신 나무와 열매의 비유는 우리에게 생소하지 않은 그러한 교훈의 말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열매를 보아서 그 나무를 알 수 있다고 말씀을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나무에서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고 못된 나무에서는 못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때문입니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맺을 수 없고 엉겅퀴에서 무화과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이 자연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삶의 법칙이요 자연 법칙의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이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 사람의 행위와 삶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인격과 신앙을 측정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어떤 사람이 있는데 거짓말을 하고 도적질을 하고 살인을 했다고 하면은 그 사람의 인격과 신앙을 좋다고 평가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훌륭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고 아름다운 일을 늘 행한다고 하면은 그 사람의 인격과 신앙이 훌륭하다고 우리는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신앙과 그리고 그 사람의 행위와 생활과는 떼일 수 없는 밀접한 관계 속에 있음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어는 행동적인 언어입니다. 동적인 언어입니다. 히브리어에서는 이 동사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면은 우리 한국말로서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주어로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동사가 옵니다. 그러나 히브리어적 표현법에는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렇게 히브리어 성경에는 늘 기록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히브리 언어에서는 이 동사가 중요하고 히브리 언어의 성격은 행동적인 언어라고 하는 데 있습니다. 이 듣는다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듣는다고 하는 말이 그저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것 이상으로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행하며 생활하는 것까지를 포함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처럼 히브리 언어에 있어서는 신앙한다고 하는 말과 신앙행위와 신앙생활을 구별할 수 없고 분리시킬 수 없는 관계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것이 무슨 말입니까?
경건한 신앙을 갖고 생동력 있는 신앙을 가진 사람은 반드시 경건한 행위와 생활이 수반되는 아름다운 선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암시해주고 강조해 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 뒤에 나오는 말씀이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기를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내쫓고 내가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이렇게 말할 적에 주님께서 그때 뭐라고 분명히 말씀할 것이냐 하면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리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말씀하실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제가 영락교회 목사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을 때에 그렇게 말할 적에 내가 너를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여 떠나가라 한다고 하면은 얼마나 기절초풍할 졸도할 노릇입니까? 내가 영락교회 장로 생활을 했고 권사 생활을 했고 집사 생활을 했고 성가대에서 봉사했고 교회학교에서 봉사를 했다고 하는데 주님께서 내가 너를 알지 못하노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한다고 하면은 얼마나 충격적인 주님의 음성이 되겠느냐 그 말입니다. 그럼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서 주님의 이름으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주를 위해서 충성한 그 사람들에게 내가 너를 알지 못하노라, 불법을 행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주님의 뜻대로 행한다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는 삶을 의미합니다. 자기의 이기심을 충족하기 위해서, 자기의 명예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기의 체면을 위해서, 자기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한다고 하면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 볼 때에 열매 맺지 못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쭉정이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썩은 열매를 맺은 생활이라고 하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좋은 나무가 될 때에 그것이 가능합니다. 예수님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결코 열매가 아닙니다. 오히려 좋은 나무가 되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좋은 나무가 될 때에 좋은 열매는 저절로 맺혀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종종 좋은 나무가 되어야 되겠다고 하는 노력과 수고보다는 많은 열매를, 좋은 열매만을 맺겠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먼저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더 급선무요, 더 중요한 삶의 과제입니다. 좋은 나무가 되면 좋은 열매는 저절로 맺어지는 것입니다. 좋은 나무가 되지 아니하고 좋은 열매만 맺겠다고 하는 데서 많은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어떤 분이 서독을 여행하다가 세탁업을 하는 집에 가서 민간 그 민박을 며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낯선 손님이 오니까 그 주인이 하는 말이 혹 저 건너편 세탁소에 갈 것을 잘못 오지 않았느냐 그렇게 묻더래요. 그래서 한국 여행자가 생각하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질문입니까? 아니 잘못 왔든 옳게 왔든 돈만 벌면 되지 왜 그런 어리석은 질문을 던지느냐 했더니 그 주인의 답이 참 멋이 있습니다. 그 앞집의 세탁소도 그래도 같이 밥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고. 그러면서 한마디 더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어떤 분량의 일감을 주셨는데 그것을 너무 빨리 해치우면은 하나님이 빨리 데리고 가니까 그저 적당히 분수에 알맞게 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육체적 건강에 더 좋은 것이라고 말을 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여유가 있는 이야기입니까? 사실 삶의 경쟁 속에서, 사업의 경쟁 속에서 그런 삶의 여유를 갖는다고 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더 그분이 감명을 받은 것은 세탁이 잘못되었거나 때가 묻은 것이 있을 적에 돈을 반환하거나 혹은 디스카운트를 해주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 얼마나 어리석은 짓입니까? 얼마나 손해나는 일입니까? 그것이 얼마나 미치는 장사입니까? 그러나 보이지 않는 신용이 쌓이는 것을 그는 볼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보이지 않는 신용이 그로 하여금 비즈니스에 성공케 하는 비결이 되고 있음을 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보이지 않는 신용이 인생 사업에 더 밑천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업을 성공시키는 더 중요한 차본이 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결과주의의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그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동기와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든 열매만 많이 맺으면 된다고 하는 생각은 위험한 생각인 것입니다. 이것은 christian의 아름다운 사고 방식은 못 되는 것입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좋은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생명력 있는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생명력 있는 나무가 될 적에 생명력 있는 열매는 저절로 맺혀지는 법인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 좋은 나무가 될 수 있습니까? 저는 어려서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또 농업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농사 짓는 법과 나무를 가꾸는 법을 조금 알고 있습니다. 이상한 것은 감씨를 심으면은 감나무가 나오지 아니하고 고염나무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좋은 감이 무럭무럭 달리게 하려고 하면은 고염나무를 자르고 감나무를 접붙여야 좋은 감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어떤 의미에서는 감나무가 되지 못하고 고염나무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아름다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감을 열매 맺지 못하고 이기주의의 열매, 시기와 질투의 열매, 권태와 나태의 열매, 혹은 분쟁하고 질투하고 싸우는 이러한 못된 고염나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나 자신을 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접붙여질 적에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습니다. 희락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화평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인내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자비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양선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우리를 통해서 맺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사랑의 열매를 내 힘만으로 맺을 수 없습니다. 기쁨의 열매를 내 힘만으로 맺어질 수가 없습니다. 화평의 열매도 내 힘만으로 맺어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미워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기뻐하며 인생을 살려고 하지만은 슬픔과 참 아픔 속에 짓눌려 인생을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이웃과 화목하고 화평하게 살려고 하지만은 늘 갈등과 좌절과 절망 속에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주님께로부터 오는 성령의 힘을 통해서 우리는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에 몇 그루의 나무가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 나무들이 생각하기를 내 힘 스스로 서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어리석은 착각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계심으로 그 나무가 이 땅 위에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도 꼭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으로 스스로 여기 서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미련한 생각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와 뜻 속에서 우리는 이 땅 위에 존재하고 숨을 쉬고 살아가고 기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이고 이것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바로 인간답게 사는 발걸음의 첫걸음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삶의 의미가 있고 여기에 삶의 목적이 있고 여기에 삶의 참된 사명이 부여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은 이러한 질문을 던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러한 물음을 기피하고 제 마음대로 살아보려고 합니다. 파스칼은 일찍이 인간을 가리켜 생각하는 갈대라고 표현했습니다마는 그 약은 이제 옛말이 되었고 현대인은 생각하지 않는 갈대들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고를 포기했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정신적 파산 선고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색이 없는 삶은 지식은 있지만은 지혜가 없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무엇이고 어떻게 사는 것이 참으로 인간답게 사는 것이냐는 인생의 궁극적인 질문을 포기하고 살아가려고 할 적에 현대인들은 지식은 머리가 터질도록 많이 쌓였지만은 인생을 사는 참 지혜는 상실하고 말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적어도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배워야 할 줄 압니다. 하나는 예수님처럼 교육적 안목으로 인생과 역사와 사물을 보는 일입니다. 영어에도 bird's eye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새 눈으로 본다는 말이 있습니다. 새가 높이 창공에 떠서 보면은 아마 더 잘 볼 수 있다고 하는 말인 줄 압니다. 사실 비행기를 타고 높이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보면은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다 똑같습니다. 그지 이백만 불짜리 집에 사는 사람이나 십오만 불짜리 집에 사는 사람이나 다 성냥갑 뒤집어 놓은 것과 같습니다. 흑인인지 백인인지 무슨 벤츠를 탔는지 카딜락을 탔는지 폭스바겐을 탔는지 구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예수님의 눈으로 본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높은 데서 이렇게 차별 없이 보는 안목을 의미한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안목으로 인생과 역사와 사물을 볼 수 있는 슬기와 지혜를 배워야 할 줄 압니다. 그때 우리는 보다 풍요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보다 값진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보다 진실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많은 열매를 맺겠다고 하는 생각에 앞서서 먼저 내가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하겠다고 하는 과제입니다. 바로 여기에 오늘날 교육의 위기가 있고 교육의 가장 중요한 과제가 있습니다. 오늘 교육의 위기가 무엇입니까? 사람 때문에 나무 때문에 과제를 상실하고 성취와 과업에만 너무 치중하는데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업적에 치중하게 될 적에 오히려 인간성을 상실하게 됩니다. 우리가 되어져야 할 사람이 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되어져야 할 나무가 될 적에 열매는 자연히 아름답게 맺어지는 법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러면서도 우리가 내가 어떻게 좋은 나무냐를 아는 것은 열매를 통해서 또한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안목으로 보아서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여기에 또 하나의 질문이 우리에게 던져집니다. 내가 맺은 삶의 행위와 삶의 열매는 무엇인가? 나의 삶의 열매는 참으로 진실의 열매인가? 정말 아름다운 사랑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참으로 우리는 성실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고 있는가? 기쁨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우리는 조용히 자기 자신을 향해서 질문을 던지고 이 성전을 떠나가야 할 줄 압니다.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오늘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교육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이 나무와 열매의 비유를 통해서 들려주신 교훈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심오한 진리를 생각해 봤습니다. 아버지여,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에 예수님의 안목으로 역사와 사물을 보게 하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나무들이 되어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교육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 학교에서 수고하는 삼백여 명의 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뜻이 우리 교회 학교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헌신하는 마음과 충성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교사 자신이 늘 좋은 나무가 되어가는 아름다운 삶에 열중하고 헌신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학교에서 자라는 많은 천삼백여 명 어린이들 참으로 좋은 나무로 무럭무럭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와 우리 사회의 꿈나무들로 아름답게 무럭무럭 성장하는 은혜와 축복을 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많은 성령의 열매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의 열매를 맺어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